안녕하세요. 예누의 아트와 정원입니다. 지금 장마가 끝났고요. 밭이 수몰되면서 흙이 떠내려와서 밭을 좀 정리를 해야 되고요. 또 잡초를 제거하고 풀 관리한 다음에 김장 밭을 이제 만들어야 돼요. 이제 로타리를 쳐서 경운 작업을 해가지고 두둑을 만들어서 이제 할 거고요. 우선은 이제 팔월 일일 날 상추, 배추, 열무, 갓 뭐 이런 것들은 포토에다 심었고요. 갓은 그냥 밭에다가 직파해도 매년 씨가 떨어져서 나니까 직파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뿌리 채소 중에서 직근류들은 포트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옮겨 심으면 이게 뿌리가 생리장애를 일으켜서 이게 기형처럼 찌글찌글해지고 모양이 이상해지고 예쁘지 않고 맛도 별로예요. 그래서 지금 무는 밭을 경운해서 두둑을 좀 높이 쌓은 다음에 그것을 심어 씨를 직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당근, 당근은 밭을 이제 제가 한 평 정도만 만들어서 지금 직파를 해놨고요. 시금치, 쪽파, 뭐, 뭐 쪽파는 씨를 심으면 되고요. 장마가 이제 끝났으니까. 그리고 이제 무하고 뭐 순무, 당근 얘네들은 진짜 직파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고구마 순을 이제 계속 따먹고 있는데요. 고구마 순을 계속 따먹어 이제 너무 무성해지지 않아서 음, 뿌리 쪽으로 많이 이제 뿌리를 좀 크게 만듭니다. 괴근이라 그러는데요. 개근을 좀 크게 하죠. 지금 계속 수확하고 있는 것은 오이, 호박, 가지, 고추, 고추도 이제 꽈리고추, 뭐 여러 가지 고추, 청양고추 이런 거는 이제 반찬 해 먹을 때마다 따서 하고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그리고 옥수수, 고구마순, 수박, 참외, 파, 부추 이런 것들은 계속 수확해서 먹으면 되고요. 그리고 장마 때에 또 이제 오이하고 수박, 방울토마토 이런 아이들은 참외 어, 미리 모종을 만들어서 심어놔야지 가을에 또 따서 먹을 수 있습니다. 장마 때 대부분 이렇게 뿌리가 녹, 잎이 녹아서 광합성을 못하니까 이제 거의 고사해 버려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이제 수명이 다 해가기 때문에 지금 미리 키워놓은 아이들이 지금 잎을 이제 점점점 자라서 열매가 맺힐 겁니다. 자, 오늘은 칠, 팔월에 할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김장밭을 만들고 미리 김장 모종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잡초 제거도 아주 중요해요. 제초 매트를 깔아도 잡초는 계속 어디서 씨가 날라와 가지고 계속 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